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영상 멈춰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해설을 들으시면은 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해설로 들어갈게요. 일단 그 전에 답을 먼저 알려드리면요. 1번 문제는 2번이 답이고 2번 문제는 1번이 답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しじょうというと、ある人は狭い路地の両側にせり出すように鮮魚店や乾物店、果物店が並んでいて、裸電球がぶら下がり、通路は水で濡れているというような情景を想像するかもしれません。 조금 어렵죠? しじょうというと 시장이라고 하면은 ある人は 어떤 사람은 狭い路地の両側に 좁은 골목길의 양측에 路地라고 하는 거는 골목 또는 골목길이란 뜻입니다. 이거 しじょう, 이거 시장은 しじょう라고도 읽고 いちば라고도 읽는데요. 일단 뒤에 나오니까 뒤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좁은 골목의 両側 양측에 せり出すように, 이거 せり出す는 일단 문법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ます형 플러스 出す입니다. ます형 플러스 出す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 쓰인 거는 어디 어디에 꺼내는 거, 어디 어디에 내놓는 거를 그런 의미로 썼습니다. 그리고 せり, 이건 무엇이냐? 동사로 쓰면은 せる 이렇게 됩니다. 이게 せる라고 읽는 건데요. 요거요. 요거는 팔다 또는 경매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내놓고 파는 그런, 자 여기 せりせり出す 하면 어디 어디 내놓고 팔고 어디 내놓고 경매하는 그런 걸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저자는 여기서 せり出す라는 말을 썼냐? 그거는 우리가 많이 쓰는 売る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売る売る 요거. 근데 이것만 쓰게 되면은 그 시장의 어떤 역동적인 분위기를 표현하기가 조금 힘들다고 저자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양쪽에 이렇게 물건들을 쫙 깔아놓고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면서 보고 이런 어떤 역동적인 분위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せり出す라고 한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요. しじょうというと 시장이라고 하면 ある人は 어떤 사람은 狭い路地の両側に 좁은 골목길의 양측에 물건 내놓고 파는 せり出すように 동사 원형에 ように 이렇게 붙이면은 뭐뭐 하는 그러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せり出すように 이렇게 물건 놓고 파는 그러한 鮮魚店 선어점인데요. 이거는 鮮魚가 무엇이냐? 갓 잡은 신선한 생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갓 잡은 신선한 생선을 파는 가게 鮮魚店, 그리고 乾物店. 乾物는 무엇이냐? 말린 음식을 뜻합니다. 말린 음식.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가장 이해가 빠른 게 건어물이죠. 건어물. 건어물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물론 乾物에는 건물이기 때문에 그 해산물, 뭐 생선 이런 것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요. 뭐 말린 버섯 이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린 음식을 파는 가게, 그리고 果物죠. 이건 果物, 과일, 과일 가게 등이 並んでいて 이렇게 쭉 있어서 裸電球がぶら下がり. 裸電球는 뭐냐면요, 전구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전구. 제가 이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입니다. 요거. 요게 裸電球예요. 裸가 뭐죠? 裸는 나체를 뜻하죠. 나체. 그래서 이걸 지금 덮고 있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벗었다, 벌거벗었다 해서 裸電球입니다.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벌거벗은 전구라는 뜻이죠. 그래서 ぶら下がる는 뭐죠? 이게 덜렁덜렁 매달려 있는 게 ぶら下がる입니다. 그래서 裸電球 전구가 덜렁덜렁 매달려 있고 通路 통로는 水で濡れているというような 물로 젖어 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정경을 想像するかもしれません. 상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려야 하는 이미지는 아까도 보여드린 요 이미지입니다. 鮮魚 있죠? 신선한 물고기. 그리고 뭐 이런 데서 乾物도 파는 것 같죠? 그리고 果物, 과일도 파네요. 그리고 바닥은 물로 젖어 있고 裸電球 주렁주렁 매달려 있죠? 딱 이 이미지를 머릿속에 상상을 하시면서 글을 읽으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자, 그런 것을 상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しかし 역접 나왔습니다. 그러나 それは市場であって 그것은 시장이며, 자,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시장에 읽는 방법 読み方. いちば라고도 읽고 여기 しじょう라고도 읽습니다. 이 글의 메인 테마이기도 한데요. 일단 いちば는요, 시장인데 전통시장 있죠? 그런 걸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しじょう라고 읽으면 경제학에서, 지금 이 글의 테마인 경제학에서 말하는 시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어로 말씀을 하실 때 しじょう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laughs> 평상시에 대화할 때 경제학에서 말하는 시장을 쓰진 않잖아요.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건 뭐죠? 전통시장 할 때 시장이죠. 그래서 평소에 말씀을 하실 때는 그냥 いちば라고 하면은 됩니다. 물론 경제학에서 말하는 시장을 쓰실 때는 しじょう라고 쓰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보면은 아까 이러한 이미지를 떠올리실 수 있는데, 그러나 이건 いちば고 경제학에서 상정하는 しじょう, 시장 그 자체, そのもの 그 자체와는 違います 다릅니다.
またある人は 또 어떤 사람은 株式市場や外国為替市場などを思い出してしばしばテレビのニュースで映る株価が次々と流れていく東京証券取引所のディスプレイの風景が市場であると思うかもしれません。 조금 기네요. 또 어느 사람은 주식시장이나 外国為替 이거는 뭐냐면요. 외국 환입니다. 환. 為替가 환이라는 뜻이거든요. 환. 그러니까 뭐 그거 있잖아요. 원에서 우리나라 원에서 달러, 원에서 yen, 엔 뭐 이런 거를 뜻합니다. 그래서 외국 환 시장이나 주식시장 등을 떠올리다, 思い出す 떠올리다, 思い出して 떠올려서 しばしば 가끔 テレビのニュースで映る 텔레비전의 뉴스에 방영되는 映る 방송되다 뭐 이런 뜻이 있죠. 이게 영자잖아요. 영자. 방송되는 株価 주가라는 뜻입니다. 이거 슈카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슈카라고 읽고 싶어지는 한자인데요. 株価라고 해서 주가라는 뜻이고요. 次々と 잇따라 次々と 잇따라서 流れていく 흘러가는 東京証券取引所 도쿄 증권 거래소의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죠. 디스플레이 の風景는 풍경 이 市場であると思うかもしれません. 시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そして 그리고 東京証券取引所ならば 도쿄 증권 거래소라면 そこは取引所ですから 거래소 이거 지금 강조해 놓은 겁니다. 거래소니까 시장의 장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 저자는 이 독자들한테 여러분은 도쿄증권거래소라고 하면 그건 거래소니까 그러니까 사고 파는 뭔가를 사고 파는 장소니까 이것도 시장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걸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거래소라고 하면 아 이거 뭔가 사고 파는 장소니까 시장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이 소리죠. しかし 그러나 これも経済学の想定する市場そのものとは違います. 그러나 이것도 경제학에서 상정하는 시장 그 자체와는 다릅니다. いちばもそうですが 시장, 이거는 전통시장이죠, 지금. 지금 이것만 이렇게 써놓으면은 한자로 시장이라고만 써놓으면은 독자들이 이게 이치바인지 시조인지 모르니까 여기서는 일단 히라가나로 적어놓은 것 같아요. 전통시장이라고 할게요. 저는 그러면 전통시장도 그러하지만요. 株式市場や外国為替市場も取引時間が決められていてお休みになることがあります. 물론 전통시장도 그렇지만요. 주식시장이나 외국환 시장도 거래시간, 取引, 거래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お休みになることがあります. 쉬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단락 넘어가 보겠습니다. しかし 그러나 経済学という市場には時間も場所も関係がありません. 경제학에서 말하는 시장에는 시간도 장소도 관계가 없습니다. 言い換えれば 즉 바꿔 말하자면 需要曲線と供給曲線が出会えばいつでもどこでもそれが市場です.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나면 いつでもどこでも 언제든 어디서든 그곳이 시장입니다. 그리고 땡땡땡이 나오고 ネットオークションは市場です。ネットオークション은 옥션은 옥션이죠. 옥션. 경매란 뜻입니다. 그래서 ネット는 뭐죠? 인터넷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경매라고 하는 뜻이죠. 이 ネット는요, 일본에서 인터넷을 가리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넷이라고 하고 싶을 때 ネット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너 그거 어디서 알아봤어? 라고 상대방이 물어봤습니다. それどこで調べた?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ネットで調べた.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서 알아봤어 할 때 ネットで調べた, 아, インターネットで調べた 라고도 물론 할 수 있겠지만요. ネットで調べた 라고 하는 게 좀 더 일반적입니다. 자, 그래서 また 또 外国旅行先で土産物を値切るのが楽しいという人の場合 또 해외여행처, 이거 그 先가 들어가면 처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고요. 뭐뭐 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하는 장소, 해외여행처 에서 土産物, 土産는 뭔지 아시죠? 선물이죠, 선물. 그래서 우리 많이 쓰는 게 여기다 오 붙여가지고 お土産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는 선물이라기보다는 그 선물 그 자체의 물건, 그러니까 어느 가게에서 팔고 있는 그 선물로서 팔고 있는 그 물건 자체를 뜻하는 것 같아요. 土産物를 붙여서요. 그래서 다음 문장 읽어보면 値切るのが楽しいという人の場合, 그러니까 선물 그 물건을 깎는 겁니다. 이건 가격을 깎는 거, 値切る. 그러니까 선물 그 자체 물건을 의 가격을 깎는 것이 즐겁다 라고 하는 사람의 경우 その交渉は市場です. 그 교섭은 시장입니다. 鉄道に乗ろうとして自動改札を IC カードで通過することも市場です。鉄道는 철도죠. 철도에 타려고 하여 자동 개찰, 改札는 개찰구를 뜻합니다. 우리 전철 타고 들어갈 때 삑 하고 찍는 거 들어가는 데 있죠? 그게 개찰구죠. 그래서 자동 개찰. 뭐 자동이니까 사람이 이렇게 표 받지 않잖아요. 옛날처럼 요즘에는. 그래서 자동 개찰이라고 했습니다. 自動改札を IC カードで通過することも市場です. IC 카드로 통과하는 것도 시장입니다. 이 IC 카드는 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이카라든지 이코카라고 하는 교통카드죠. 우리나라로 하면 티머니를 IC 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 개찰을 IC 카드로 통과하는 것도 시장입니다. 消費者と生産者が出会った時, 소비자와 생산자가 만났을 때 それぞれが持っている需要曲線と供給曲線が出会います. 각각이 가지고 있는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납니다. それが市場です. 그것이 시장입니다. 先に述べた 앞서서 말한 いちば 시장, 전통시장이나 도쿄 쇼켄 토리키조, 도쿄 증권거래소, 外国為替市場, 외국환 시장 なども 등도 この意味で 이 의미로서 市場ですが 시장이지만 経済学の考える市場では時間や場所は関係ないということに注意してください. 경제학이 생각하는 시장에서는 시간과 장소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점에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일단은 문장을 읽어봤고요. 자, 그럼 문제 1번. 経済学が想定する市場として最も適当なものはどれか. 경제학이 상정하는 시장으로서 가장 적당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 1번 株式市場, 주식시장. 주식시장은 아니죠. 아까 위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기 있죠. 株式市場や外国為替市場など思い出してしばしばテレビのニュースで映る株価が次々と流れていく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 부분 思うかもしれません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니라는 거죠. しかし想定する市場そのものとは違います라고 하니까 1번 아닙니다. 자, 2번 売り主と買い主が出会うところ 이거를 일단 먼저 번역을 해야겠죠. 売り主는 파는 사람이죠. 그리고 買い主는 사는 사람입니다. 이건 법률 용어에서도 많이 쓰이는데요. 매수인, 매도인 할 때도 売り主, 買い主라고 씁니다. 뭐 아무튼 그래서 생산자, 여기 보면 아까 생산자라고 하는 말이 나왔었는데 그죠? 요거죠. 소비자와 생산자가 만났을 때 それぞれ持っている需要曲線と供給曲線が出会います。それが市場です。 요거죠. 그래서 売り主と買い主が出会うところ、消費者と生産者が出会った時、それぞれが持っている需要曲線と供給曲線が出会います。それが市場です。 해서 경제학이 상정하는 시장으로서 가장 적당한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일단 나머지도 봐볼게요. 3번 いちば, 전통시장이죠. 전통시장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니라고 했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いちば 그리고 도쿄증권거래소 외국환 시장도 이 의미에서 시장이지만 그래서 답 아니야? 하지만 経済学の考える市場では時間や場所は関係ない. 시간 장소 관계없다.
그러니까 3번도 아닙니다. 자, 4번. 時間や場所は決まっていない外国為替市場. 이거는 제가 그 마지막 줄만 혹시 읽고 푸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함정으로 좀 넣어놨는데요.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은 외국환 시장. 지금 마지막 줄 보면은 先に述べていちば 도쿄증권거래소, 외국환 거래소 등도 이런 의미에서 시장이지만 경제학이 생각하는 시장에서는 시간과 장소가 관계없다라는 점에 주의해주세요. 이것만 딱 읽고 아, 4번이구나 해서 딱 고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함정으로 넣어놨습니다. 하지만 아니죠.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은 외국환 시장이라고 해서 그게 경제학이 말하는 시장은 아니잖아요. 필자가 말하기에는. 필자가 말하는 시장은 파는 사람과, 즉 생산자와 소비자, 買い主가 만나는 그런 곳, 즉 수요곡선과 공급곡선이 만나는 곳이지 이런 특정한 외국환 시장을 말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4번도 답이 될 수 없겠죠. 네. 그래서 답은 2번이었고요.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잘 문제를 들여다보면은 2번인 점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문제 2번 볼까요? 네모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그래서 일단 요 부분만 봐볼게요. 아까는 다 읽었으니까. 그래서 경제학은 뭐 시장, 시간도 장소도 관계가 없다. 그래서 수요 곡선이랑 공급 곡선이 만나는 데가 시장이다. 땡땡땡 그리고 ネットオークション 그리고 海外旅行先で土産物を値切るのが楽しいつまないそれも市場です。市場です。 그리고 철도에 탈 때 하는 것도 しじょうです. 지금 뭐 하고 있죠? 나열하고 있죠? 얘를. 消費者と生産者が出会った時それぞれ持っている需要曲線曲線が出会います。それが市場です 하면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예를 들면이라는 뜻을 가진 例えば가 들어가야 합니다. 2, 3, 4번도 일단 봐보면요. なぜなら 나왔죠. 왜냐하면이라는 뜻이죠. 왜냐하면이 일단 들어가면은 이유를 설명하는 거니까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말이 반드시는 아니지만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何々するから 라든지 何々するため 라든지 이런 말이 들어가면은 なぜなら가 올 수 있는데요. 일단 여기는 그런 게 안 보이죠. 그리고 이 앞문장과 뒷문장을 종합적으로 봐도 뭔가 이유를 설명하는 접속사가 들어오는 거는 조금 어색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2번 아니고요. 3번 しかしながら 이거는 しかし랑 같은 뜻입니다. 물론 쓰이는 장소는 다르지만요. 쓰이는 장면은 다르지만 그러나 라고 하는 접속사죠. 근데 しかし 나왔죠. 여기서 경제학은 에서는 시간 장소 관계없고 그것이 시장이다. 그리고 예를 쫙 들고 있으니까 역접이 오는 것도 조금 어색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그 글을 읽을 때 팁인데요. しかし란 역접이 한번 나왔잖아요. 근데 문장 끝나고 또 しかし 나오는 거는 조금 어색하죠. 읽을 때도, 그죠? 그래서 이거는 바로 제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しかし 나왔는데 또 しかし 나오는 건 조금 이상하죠. 그죠? 그리고 4번 もっとも인데요. 이거는 그 제가 여러분들이 이 もっとも의 뜻을 하나 더 외워두시라 라는 의미에서 넣어놨습니다. もっとも는 여러분 생각하실 때 もっとも 이걸 많이 생각하시죠? 요거 가장이라는 뜻의 뜻 요거. 근데 이 もっとも에는요 しかし라고 하는 말과 비슷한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나라는 뜻이 있습니다. もっとも 많이 쓰진 않는데 가끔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もっとも라고 나와 있는데 그걸 그러나라고 해석하면 살짝 이상한 그런 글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것도 그러나라는 뜻이 있다 이런 거를 좀 외워두시라 하는 차원에서 보기에 넣어뒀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어떠셨나요? 이번 문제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이 위에 나왔던 단어라든지 이런 접속사 공부가 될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혹시 뭐 모르는 부분이나 질문 같은 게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